자, 동그라미 하나가 들어가. D 부분쯤에. 그 다음에 그렇지. 그렇지. Very good. Down. Sit down.
다독한 책들 중에 아이가 먼저 학습하고 싶은 책을 정독용으로 반복되는 그런 단어와 문장들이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Classic Tales를 통해서 우리나라 아이들이 좀 덜 친숙한 이야기들도 만날 수가 있고요.
But look, who's this? It's an old woman, an old, old woman.
안녕하세요, 미셸입니다. 오늘 영상 통해서 Oxford University Press에서 출간되고 있는 Classic Tales 소개해드리려고 영상 켰어요. 활용 팁도 공유해드리고 저희 아이랑 활동하는 그런 모습도 공유해드리면서 책 안의 내용 레벨별로 보실 수 있도록 항공샷 해가지고 좀 소개해드려 볼게요. 우선 저는 이 책을 제가 예전에 학원에 잠깐 종사했을 때 학원 교재로 사용했던 책이에요. 그래서 이 모든 레벨이 굉장히 친숙했어요. 이거는 조금 대상이 물론 언제부터 영어 노출을 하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조금 저학년 친구들에게 노출을 하면 굉장히 좋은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는 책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명작 동화를 재구성한 영어 동화 시리즈이고요. 이 책 안을 보여드리면서 더 자세하게 소개해드리겠지만 이 책은 full color로 되어 있고요. 내용을 잘 모르더라도 그림을 따라가면서 그 책 내용을 유추할 수 있게끔 만들어진 책이고요. 단계별로 분량과 단어 수가 늘어나서 전 단계를 읽다 보면 나도 모르게 실력이 향상되고 워낙 책 내용이 재미있고 친숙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찾아서 보는 그런 책인 것 같아요. 물론 책 시리즈 중에 친숙하지 않은 내용도 있어요, 분명. 그런 책은 역으로 영어로 먼저 접하고 번역본으로 만나볼 수 있는 그런 기회도 가질 수 있어서 좋고요. 이미 여러 책 중에 디즈니사에서 이제 만화로 만들어진 이야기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 인어공주라던가 The Little Mermaid 아니면 Rapunzel, Tangled라는 그 영화가 있잖아요. 라푼젤. 그거를 실질적으로 영어로는 어떤 식으로 발음하는지 또 알 수가 있고요.
Classic Tales. Level 3. Rapunzel.
만약에 이 만화 영화를 먼저 만났으면 그 내용을 알기 때문에 이 책이 더 친근하고 반갑게 만날 수가 있죠. 이 책은 책만 읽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기 메인북 뒤에 activity 그 exercise 하는 부분이 있는데 굉장히 좀 문항수가 적기는 해요. 그래서 추가로 더 학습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activity book을 더 추가로 구매하실 수 있도록 링크를 걸어놨어요. 학습 강화에도 되게 도움이 되고 내용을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게끔 도와줘서 아이들이 한 권 한 권씩 마스터할 때마다 자신감도 얻고 뿌듯함도 느낄 수 있어서 아이들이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책이라서 저희 가정에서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고요. 아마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사교육 학원에서도 교재로 선정한 책이지 않을까 싶어요.
공구 구성은 이렇게 한 팩으로 main book 플러스 MP3가 안에 담겨 있어요. 이렇게 wrapping이 돼서 와요. 그 비닐을 제거하시면 이렇게 다운로드 가능한 카드가 동봉되어 있어요. 여기 나온 대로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다운로드를 직접 받으시면 되세요. 그래서 기본 구성은 main book과 MP3 음원이고요. Activity book을 구매가 가능하시도록 링크를 걸어 놓았습니다. 제가 구매 링크는 아래 설명란 더보기란에 기재해 놓았는데요. 이번에는 각각 레벨별로 링크를 따로 뺐어요. 단계를 각각 뺐더니 링크가 막 12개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조금 불편하실 수 있겠지만 대신 원하시는 레벨을 장바구니에 담으시고 한꺼번에 결제를 하시면 좀 덜 불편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구매 단가가 3만원 미만이면 배송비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 안내해 드립니다. 이거를 한꺼번에 묶을 수도 있었는데 다양한 옵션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무리수를 조금 둬서 링크를 여러 개로 만들었어요. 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추가로 제공해드리는 자료 안내해 드릴게요. Classic Tales를 수입하는 업체가 능률이에요. 애니 능률인데 여기서 친절하게 main book과 activity book의 answer key뿐만 아니라 본문 해석이라던가 따로 vocabulary list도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엄마표 영어로 진행을 하시는 많은 분들께 굉장히 유용한 추가 자료일 것 같고요. 그리고 원래는 옥스퍼드 출판사에 직접 들어가셔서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 있는 이 Teachers' handbook 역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도록 업로드를 해놓았어요. 이 교재에 활용하실 예정이시면 공구 기간 동안 꼭 다운로드 받으시길 바라고요.
그럼 지금부터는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활용 팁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 저희 둘째랑 하고 있는 건데요. 우선 이 책을 구매하셨다면 거기 담겨있는 mp3를 다 다운을 받으세요. 레벨 상관없이. 그리고 저는 여전히 이렇게 mp3로 담아가지고 차에서도 듣고요. 저희 집에는 아직 오디오에 USB가 꼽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로 그냥 자주자주 플레이를 해놔요. 아이가 듣던 말던. 그냥 음악처럼. 그래서 아이가 학습을 한 책들은 이게 USB boombox 통해서 이제 흘러나오잖아요. 그러면 아이가 이제 따라해요. 흥얼흥얼. 그럴 때마다 되게 뿌듯함도 느끼고, 그래서 저는 뭐 핸드폰, 뭐 클라우드 서비스 통해서 뭐 재생할 때도 있지만 이렇게 USB 통해서 좀 boombox에 연결해가지고 들을 때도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아이가 이미 많이 들어본 책들이에요. 그럼 아이가 뭐 알든 모르든 뭐 그림에 끌렸든 제목에 끌렸든 정독용으로 이제 선택을 해서 아이랑 좀 집중 듣기와 학습 활동을 합니다. 이때도 가장 중요한 건 먼저 청독이에요. 먼저 들으면서 책을 읽고요. 그리고 나서 하도 많이 들으니까 자꾸 반복이 되니까 아이도 모르게 자꾸 rhyme처럼 흥얼흥얼 말을 하게 돼요. 조금씩 읽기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학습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이가 정독용 책이 이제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칭찬 스티커를 하나씩 붙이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아이는 지금 7살 좀 후반대부터 시작을 했고요. 파닉스와 sight word를 함께 배우면서 이 책을 정독 슬래시 다독용으로 활용하고 있고, 청독과 낭독까지 하고 있는 책이에요. 아이가 워낙 좋아해서 네네, 좋아하는 그 특정한 책들이 생겨요. 그래서 그 책들을 조금 더 정독식으로 전환해서 활동하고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는 책 안에 좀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면서 단계별로 어느 정도 글밥이 올라가는지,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 저희 아이랑 활동한 내용, 네, 아이가 잘하는 건 아니에요. 잘하는 건 아닌데 그냥 아이가 이런 식으로 성장을 하는구나 라는 걸 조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저희 첫째도 그랬고 둘째도 지금 야금야금 성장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공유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아, 미셸의 아이가 되게 못하네 막 이러실 수 있지만 지금 배우는 과정이라서 오히려 저희는 조바심이 덜하기 때문에 아이랑 재밌게 활동하는 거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점을 조금 더 공유해드리고 싶어서 네, 영상 한번 담아봤어요.
책 안에 단계별로 어느 정도 글밥으로 올라가는지 보여드릴게요. 제가 랜덤으로 그냥 각 레벨별로 가지고 왔어요. 레벨 1은 Rumpelstiltskin을 가지고 왔고요. 두 번째 레벨은 The Town Mouse and the Country Mouse. 세 번째는 Goldilocks and the Three Bears. 네 번째는 Cinderella. 그리고 마지막으로 Snow White and the Seven Dwarfs를 가지고 왔어요. 제가 책 안에 보여드리면서 왜 아이들이 생각보다 쉽고 빠르게 따라 말하고 읽을 수 있게 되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이 책의 제목도 세상에나 이렇게 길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파닉스 공부하는 친구에게 이렇게 끊게끔 해가지고 읽는 연습을 하면 내가 이렇게 긴 단어를 읽을 수 있다는 그 뿌듯함이 또 하늘을 찌르거든요. 그래서 이 책을 어렸을 때부터 아이들에게 노출을 시켜주시면 같이 읽어나가시면 되게 좀 뭐랄까 자신감을 북돋아주는 그런 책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rum, pel, stilt, skin. 그래서 이걸 빠르게 Rumpelstiltskin, Rumpelstiltsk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세요. 아이가 막 연습을 할지도 몰라요. 저희 아이처럼. 네, 여기 책 보시면 예를 들어 이렇게 시작이 돼요. Look at my daughter. 그죠? Look at my daughter. 그런데 <laughs> 계속 look at her, look at my daughter, look at her. 계속 똑같은 말이 repeat 되고요. She can spin well. 그죠? She can spin well. Look at her, look at her. 계속 repeat 되는 말이 나오면서 이야기가 전개가 돼요. 그리고 그림에서 look at my daughter. 그러면 이제 이 딸을 보라는 거죠. 그러면서 spin 하고 있죠. 레벨 1은 조금 내용이 뚝뚝 끊어지긴 하지만 굉장히 repetitive한 sentences 때문에 스스로 읽을 수 있는 문장이 늘어남을 스스로 느끼거든요. 그러면서 아이가 자신감을 갖고 자꾸 읽으려고 노력을 해요. 처음에는 이렇게 긴 문장을 보고 자기는 못 읽는다고. 그런데 사실 breakdown을 하면 아이가 점점 읽을 수 있게 돼요. 스스로 되게 놀래하면서 읽게 되는 그런 마법의 책이 아닌가 싶어요. 계속 나왔던 게 또 나오고 또 나오고 그래요. 그러면서 여기서도 Is your name Tom? Is it Harry? Is it Barry? Is it Jack? Is it John? Is it Sam? 이러면서 이름들을 막 나열이 되는데 이것도 나름 파닉스거든요.
그리고 여기 막 이렇게 다크서클 내려간 것도 너무 웃기다고 하고 여기 이름도 막 이런 게 있어요. Bigfoot, Red Face, Green Shoe, Long Nose, Eyes Blue 이러면서 이름을 막 guessing하는 것도 너무 웃기고 그러면서 여기 드디어 Rumpelstiltskin이라는 말이 나와요. 그럼 아이가 책 제목을 하도 많이 봤기 때문에 이 이름을 아이가 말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아이가 이 Rumpelstiltskin이라는 명작 동화도 배우고 이렇게 다양한 dialogue를 가지고 책을 접하게 됩니다. 책 안에는 이렇게 exercises가 있어요. 있는데 이렇게 두 쪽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picture dictionary. 제가 그래서 따로 빼기는 했는데 이렇게 activity book and play를 추가 옵션으로 가져가시는 것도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activity book 안을 살짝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처음에는 단어를 먼저 매칭을 하게끔 하고요. 각 페이지마다 지문을 보면서 또는 하도 많이 들어서 기억을 되살려서 문제를 풀 수가 있고요. 정말 놀랍게도 하도 많이 듣다 보니 아이가 잘 풀어요. <laughs> 근데 너무 재밌는 건 아이가 스스로 너무 잘 푸는 거에 또 아이 스스로 놀랜다는 거. 네네. 그래서 그런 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낮은 단계는 쓰는 게 좀 덜 하고요. 단계가 올라갈 때 더 쓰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플레이. 그래서 act the play. 그래서 characters 나오고요. 그래서 scene 1, 뭐 scene 2, scene 3 그러면서 아이랑 acting을 하실 수도 있으세요. 그리고 how to use the play. 그래서 teacher's note 해가지고 어떻게 플레이를 하면 좋은지 안내가 나와 있습니다. 레벨 1 같은 경우는 headwords는 100이고요. Average word count는 540이에요. 그래서 레벨 1은 13권의 책이 있습니다. 레벨 2 보여드릴게요. The Town Mouse and the Country Mouse를 가지고 왔고요. 밥이 조금 더 올라가요. 여기까지도 이제 현재로 진행이 돼요. 네, 이 정도 글밥이고요. 그래서 살짝 글밥을 비교해 드리면 한 요 정도 차이? 엄청난 차이는 아니에요. 그리고 Activity Book and Play를 보여드리면 이 정도? 그래서 이 activity를 통해서 아이가 읽은 거를 쓰기까지 하면서 문법도 살짝 잡아가는 거예요. 예를 들어 여기 put the words in the correct order 있죠. 여기서 대문자가 맨 앞에 와야 되고 맨 마지막에는 period 점을 찍어야 되고 you 다음에는 왠지 나도 모르게 you can이 나오겠죠. 뭐 이런 식으로 하도 많이 들으니까 책을 읽고 그러다 보니까 저절로 자기가 sentence를 맞게 쓰게 됩니다. 실제 경험하시면 되게 놀라실 거예요. 내용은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다양하게 activity를 할 수 있게 해주고 플레이도 있습니다. 레벨 2 같은 경우는 average word count가 700이고요. Headwords는 150이에요. 레벨 3 보여드릴게요. 레벨 3의 글밥은 이 정도예요. 이것도 굉장히 유명한 이야기죠. 네네. 그래서 이 정도로 나오고요. 이제 레벨 3부터는 과거형이 이제 등장을 합니다. 네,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래요. 네, 그래서 드디어 she said 라고 말했다가 나옵니다. 아이가 문장을 현재로도 충분히 보고 과거형으로도 보면 저절로 현재와 과거를 함께 습득할 수 있게 되죠. 그리고 exercises는 이렇게 두 쪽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마지막에는 glossary, picture dictionary 같이 이렇게 주요 단어들이 소개가 됩니다. Headwords는 200이고요. Average word count는 1130입니다. 자, 레벨 4 한번 올라가 볼게요. 신데렐라를 가지고 왔어요. 안에 살짝 보실게요. 확실히 글밥이 확 늘어나죠. 그러니까 레벨 1, 2, 3에서 열심히 자주자주 읽고 그 다음에 level up을 4, 5단계로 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1, 2, 3단계를 충분히 많이 다독과 청독과 낭독과 그리고 activities 통해서 학습을 하시면서 레벨 4와 5로 올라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아이들이 유독 좋아하는 책들이 친숙한 책들이 많이 있어요. 뮬란이나 알라딘, Goldilocks and the Three Bears, Little Red Riding Hood, The Little Mermaid, 그리고 Rapunzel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되게 친숙하고 잘 아는 내용일 가능성이 되게 높거든요. 그래서 그 책들을 친숙하게 해주시면 레벨 4, 5로 무난하게 올라가실 수가 있으세요. 글밥이 많아지는 거에 대한 부담도 덜 하고요. 레벨 4나 5 같은 경우에 친숙한 책 내용이 있거든요. 뭐 Cinderella, Sleeping Beauty, The Goose Girl, Pinocchio, Beauty and the Beast 이런 것들. 그래서 이쪽으로 빨리 재밌게 읽으려면 아래 단계, 그러니까 지금 1, 2, 3단계를 열심히 잘 봐야 돼 이런 식으로 설득하기가 좋죠. 그리고 이 책이 이렇게 단계가 나눠져 있는데 아이들이 단계를 올라갈 때 굉장히 뿌듯함을 더 많이 느껴해요. 그래서 물론 다독용으로 레벨 상관없이 일단 듣고 아이들이랑 책을 읽으셔도 되는데 학습을 하면서 기초를 탄탄히 하시고 그러면서 레벨을 하나씩 올라가시면 이 Classic Tales뿐만 아니라 읽을 수 있는 그런 책의 폭이 굉장히 넓어지실 거예요. 그리고 Classic Tales를 통해서 우리나라 아이들이 좀 덜 친숙한 이야기들도 만날 수가 있고요. 그거에 대한 장점은 뭐냐면 아이들이 점점 다양한 책들을 더 읽어 나갈 거잖아요. 그럴 때 예를 들어 The Land of Stories라는 책이 있어요. 이 책도 정말 재밌는데 그 책 안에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이 Classic Tales의 이야기들이 담겨 있거든요. 예를 들어 Rumpelstiltskin 같은 경우 아니면 뭐 Goldilocks도 나오고 Little Red Riding Hood도 나오고 그러면 그 캐릭터의 이야기를 이미 알고 있어야 The Land of Stories에 나오는 그 individual 명작 동화들의 등장 인물들을 이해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예를 들어 이 책을 읽는데 Rumpelstiltskin이 누군지조차 모른다면 문화 차이로 인해서 어렸을 때부터 이야기를 접하지 못했기 때문에 다른 책들 역시 이해를 못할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어렸을 때 다양한 책들을 소개하면서 이야기도 듣고 영어 실력도 향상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First, the pot must stop. Then she says to the pot, "Stop, little pot, stop."
Stop. Little pot, stop.
The pot stops.
The pot stops.
"Now you can eat," says the old woman. "It's very good."
It called. "Oh, I'm hungry, hungry, hungry," cried the little girl. "I want something to eat." The little girl sits down and cried. But look, who's there? It's an old woman, an old, old woman. "Don't cry," she says.
Eat. 말하면서 쓰기.
Eat.
Very good. What is this?
Down.
Sit down.
Sit down.
Very good. Sit down.
Down.
우리의 띄어쓰기는 어떻게 됐어요? T와 D 사이에 뭐가 들어가야 된다고요? 이제 뭐가 들어가야 돼 중간에? 동그라미 하나가 들어갈 수 있게 하기로 했지. 자, 한번 미안하지만 지워주자. 아쉽지만. 자, sit, T 마저 쓰고. 자, 동그라미 하나가 들어가. D 부분쯤에. 그 다음에 그렇지. 그렇지. Very good. Down. Sit down. Very good. Okay, number two. Write the words. Then complete the sentences. Number one, woman. 그치, woman은 unscramble 해놨네, 단어를. Number two, 뭔 것 같아? H로 시작하는 단어다.
H.
뭘 것 같아?
H.
어, 아, hungry 같아.
Hungry.
자, hungry 어떻게 쓸까?
H.
흐, on, 붙여.
R.
hun, hun, 흐, on, hun 써야 되지.
R. U.
그러면 자음이 들어올까, 모음이 들어올까?
몸.
그렇지, 모음 중에 뭐가 들어올 것 같아? 그렇지, hun. 그런데 hung이래. 그러면 맞아. N 쓴 다음에 hung.
안.
아, 근데 우리 지금 생각해보니까 단어 공부를 안 했어. 그렇지, hung, gree.
Green.
여기까지 하고 단어 뒤에 picture dictionary 보자.
이렇게요?
그렇지, very good. Cold.
Cold.
She's cold.
She's cold.
Cook, cook.
Cook. Cook.
Cry, cry.
Cry. Cry.
Delicious, delicious.
Delicious. Delicious.
Eat, eat.
Eat. Eat.
Food, food.
Food. Food.
Girl, girl.
Girl. Girl. They see a boy coming out. They say, "Boo!" says the woman. The boy pulls the woman. The woman pulls the man. The man pulls the turnip. The turnip doesn't move. Boy, move, move, pull.
Okay, number two, circle the correct words.
The woman pulls the her man. The man pulls the turnip.
The toilet doesn't move. They see a dog coming out. They say, "Pooh," says the girl. The dog poops the girl, the girl poops the boy, the boy poops the woman, the woman poops the man. They poo and they poo and they poo. The toilet doesn't move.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통해서 저희 가정에서 너무나도 잘 활용하고 있는, 아이가 찾아서 보는, 너무나도 듣고 또 듣고 또 듣는 Classic Tales 소개해드리면서 공구로 진행해봤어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또 다른 영상 통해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